오늘은 꼬끼오, 예, 꼬끼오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음, 한 개에 네 개씩 올라가는군요. 음. 그러다음에 이제, 그 다음에 또 뭐가 들어가죠?
스리라차 소스.
스리라차 소스? 스리라차 소스는 지금 저 옆에 준비되어 있는 거 요건가요?
네.
음. 한번 짜줄 수 있어요? 한 개만 완성할 수 있을까요? 한 개만? 예. 자, 우리 보민이가, 예, 한 개를 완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스리라차 소스는 좀 어때요? 맛이?
어, 칠리랑 스리라차 소스가 같이 들어가서.
예. 아, 그래요?
네.
몇 대 몇으로 들어가죠?
일 대일.
일 대 일?
일.
음. 아, 진짜 뭐 엄청 빠릅니다. <laughs> 엄청 빨라요, 엄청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준비되고 있는데, 음. 개수가 몇 개입니까, 오늘? 구십사 개 합니까? 아. 자, 여기서 이렇게 보면, 그러면 이제 완성이 다 된 건가요? 그러면 이제? 또 그다음에 뭐, 뭐 들어가죠? 아, 토마토. 아, 중요한 걸 빼먹었네. 토마토도 한번 올려줄 수 있을까요? 그럼 한 개 슬라이스?
어, 근데 이거 빵 길이 맞춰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크면은 두 개 들어가고 작으면 세 개 들어가고.
예. 네네. 네네. 예. 아, 그래요?
네.
아, 토마토 사이즈에 맞게끔. 예, 그렇게 하면 이제 끝나는 건가요?
어, 네.
예, 한번 덮어주시겠어요? 한 개만 그러면? 예, 이렇게 해서 완성돼서, 예. 이름이?
꼭 귀여워.
아, 저희 꼬끼오 분, 마들렌 꼬끼오 맛있으니까 좀 많이 좀 이용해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